전화 한 통에 전재산을? 한국 유학생이 알아야 할 금융범죄. 안녕하세요, 유학생 여러분. 한국 생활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경찰이나 법원에서 걸려온 수상한 전화를 받진 않으셨나요? 오늘은 유학생 여러분을 위한 보이스피싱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이스피싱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고 있어요. 첫 번째로 대출 빙자형. 저금리 대출이라는 말로 현혹합니다. 두 번째로 정부기관 사칭형. 개인정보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로 가족, 지인 사칭형. 급하게 금전을 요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외결제 사칭형. 해외결제가 승인되었다는 메시지가 옵니다. 이런 연락을 받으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의심되는 연락은 일단 끊기. 직접 공식 기관을 검색해서 연락해요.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 속 링크는 클릭 금지. 개인정보나 계좌이체를 요구한다면 바로 끊으세요. 만약 이미 피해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망설이지 말고 즉시 신고하세요. 경찰 일일이 혹은 금융감독원 일삼삼이에 즉시 신고하세요. 은행에 직접 연락해서 지급정지를 요청하면 피해금을 일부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말이 서투르다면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일삼사오나 금융감독원 외국어 상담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고수익 아르바이트라며 문자로 링크가 왔어요. 클릭해도 될까요? 대출을 받기 위해서 보증금을 먼저 입금하래요. 친구가 전화는 안 되는데 메시지로 돈을 빌려달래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K-MOOC 강좌를 수강하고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맞춤형 에이아이를 만나보세요.